오늘은 앞트임에 대해서 질문드리겠습니다. 앞트임 했는데 앞이 너무 뾰족해요. 동그랗게 할 수 있나요?
앞트임을 하면 요렇게 됐다는 얘기잖아요. 앞트임을 해서. 그래서 앞트임 재건을 하면 이 뒤쪽 방향, 가쪽 방향으로 다시 만들어주는 수술인데 가능은 합니다. 물론 흉터가 남을 수도 있고 원하는 만큼 안 될 수도 있지만 수술 자체는 가능합니다.
수년 전 수술한 앞트임 흉터가 사라지지 않아요. 흉터도 재건술로 개선 가능한가요?
이 방법이 확대를 해보면 어떤 식으로 수술하냐면요. 이게 이제 오른쪽 눈이라고 생각을 하면 요렇게 되어 있잖아요. 그럼 이게 VY 플랩이라고 해서 요렇게 닫아지게 돼요. 뭐 복잡하지만 요렇게 닫아지게 돼서 실제로는 여기가 흉터 부분이 되거든요. 뭐 약간의 뭐 피부 이식이나 그런 걸로 해결할 수 있다고 얘기하지만 실제로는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아서 흉터는 어느 정도는 남게 됩니다.
재건술 했는데 효과가 너무 미미해요. 재수술 가능한가요?
다시 한 번 더 VY 플랩을 다시 한 번 더 들어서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사실 그 재건술을 커튼을 열고 닫는 걸로 보통 표현을 하거든요. 눈이 너무 여기가 뾰족해서 다시 이렇게 요렇게 했다가 덮었다가 다시 또 열었다가 덮었다가, 그러니까 앞트임을 했다가 앞트임 재건했다가 다시 앞트임했다가 재건했다가 이거를 7번 하는 사람도 봤거든요. 그렇게 하시면 안 좋아요. 어느 정도까지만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
쌍꺼풀이랑 앞트임을 같이 수술했는데 망했어요. 쌍꺼풀 수술 재수술하면서 재건 가능할까요?
예, 가능합니다. 물론 재건을 통해서도 사실 이쪽에 피부 부족 현상이 일어나기도 하고 쌍꺼풀 수술에도 피부 부족 현상이 일어나기도 하는데 뭐 어느 정도는 가능합니다. 그러니까 확실히 된다는 아니라 뭐 될 확률이 한 60%, 안 될 확률이 한 40% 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